현대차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삼월 이십일일 핵심 포인트 또 짚어드려야 되는데, 이번 에프오엠씨를 거치면서 결국에 쌍바닥을 완성을 하는 캔들도 만들었고요. 세력들이 매수하면은 노란색 다이아몬드 신호들이 포착이 된다 라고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도 이게 포착이 돼가지고 이런 다이아몬드가 뜨고 나면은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와 갔어요. 그래서 우리는 현대차 지금부터 상승한다고 예상을 했을 때 맞을까요, 틀릴까요? 맞을 가능성이 정말 높게 나옵니다. 그러면 오늘 매수한 세력은 누구인가 알아보면 좋겠죠. 자, 매매 동향 창을 켜보면은 최근에 삼 개월 동안 매매한 사람들을 볼까요? 자, 누가 매집했고 누가 팔았을까요? 여기 숫자가 덜 적혀 있는데 천백만 주 가까이를 개인들이 매도를 했고요. 천백만 주 가까이 외국인과 기관들, 특히 외국인이 구백만 주를 매집을 했습니다. 자, 외국인들이 연달아서 팔 때까지는 현대차 우상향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오늘 세력들이 매수 신호가 나왔는데 외국인 창구에서 사십오만 주 매수를 했기 때문에 어, 주포가 매수한 것도 맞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다면은 현대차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지금 횡보대에서 매집을 아직도 하고 있고 매집의 삼 개월간의 총량은 구백만 주에 달해 있습니다. 이들의 목표는 얼마일까요? 정부의 밸류업 정책이 가장 기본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번 매집 타점으로부터 주가가 상승 돌파가 나오고 전고점을 돌파했을 때에는 얼마 간다? 항상 말씀드리는 가격인 비피에스 가격만큼 주가가 쉽게 올라간다는 거예요. 정부의 피비알 정책으로 피비알이 일 배를 도달해야 된다는 거 아시죠? 자, 그러면 차트로 돌아와서 기술적으로 차트가 이쁜 거랑 매매 동향이랑 그 다음에 실적이랑 그리고 정부의 정책이랑 맞물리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지금 팔면 안 되겠죠. 항상 말씀드리는 거 그대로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왜냐면 횡보를 할 때 갑자기 주가가 오르면은 매도하고 싶어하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오늘 매매 동향 다시 한번 보여드려야겠네. 오늘같이 좋은 날 개인들은 육십만 주를 팔았어요. 나중에 현대차가 주가가 오십육만 원까지 올라갈 때 오늘 매도한 사람들은 이거보다 반의 가격인 이십오만 원대에 팔았기 때문에 땅을 치고 후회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급등을 하게 될 때 어떻게 움직일지가 중요하겠고, 삼각수렴이 결국에 이렇게 끝나는 건가? 라는 것도 체크를 해봐야겠고, 그쵸? 그런 기술적인 분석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제가 매일 방송을 오후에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방송을 오후 여섯 시 전까지는 최대한 올려드리고 있는데 여섯 시 부근에 올라가는 현대차 영상 보러 오시면은 추적 관리가 될 겁니다. 제가 예측하는 차트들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은 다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방금 공시가 올라와가지고 공시 한번 체크를 해드릴게요. 깜빡깜빡 거렸죠? 자, 네 시 이십칠 분에 올라온 현대차의 공시 주식 소각 결정. 제목만 봐도 무조건 호재네요. 소각할 주식이 보통 주식과 우선주 포함해서 보통 주식 이백십일만 주, 어, 종류 주식 육십이만 주 해서 많은 물량을 정리를 한다고 하는데 소각 예정 금액을 한번 보세요. 무려 삼천백억 규모입니다. 소각 예정일은 삼월 이십칠일이고 지금부터 삼월 이십칠일까지는 주가가 올라간다고 기대하는 게 맞겠네요. 그쵸? 오늘 주주총회에서도 이런 내용들이 나오기는 했는데 오늘 주총 때 있었던 얘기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주주총회 날이었죠. 어떤 내용들이 나왔냐면은 장 사장이 주주 환원 정책, 정부 정책에 맞게 계속해서 진행한다 그랬어요. 자사주 매수, 자사주 소각 뿐만 아니라 배당 정책도 계속 이어나간다고 합니다. 이번에 배당금 쏠쏠하게 들어왔는데 다음번 배당도 기대를 해볼 만한 부분이고 배당을 주는 대형주들은 우상향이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내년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브이 시리즈는 벌써 이브이 나인까지 라인업들이 공개가 되었어요. 아이오닉 시리즈는 아이오닉 파이브와 식스만 공개가 되어 있었죠. 이번에 아이오닉 식스라고 중대형 전기차 에스유브이 라인을 새롭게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글로벌 성공적인 런칭을 하게 되면은 매출 성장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하고 차량의 소프트웨어를 보강을 많이 한다고 하니까 아, 급발진 이슈로부터 자유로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만 아시면 될 것 같고 좋은 호재 공시가 나온 김에 우리 시간의 주가도 한번 봅시다. 현대차 시간의 단일가 한번 체크를 해보니까 와, 공시 뜨자마자 삼천 원이 올라가 버리네요. 그쵸? 일 퍼센트 상승 중입니다. 축하드리고 내일도 추가 상승 기대를 해볼 텐데 방송 처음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삼각 추세의 고점을 이제 돌파를 하고 지지하고 올라가는 차트가 진정한 상승이 나올 것이고 제가 예측하는 상승률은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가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일단은 현대차 매매하시는 분들 이거 한번 잘 들어보세요. 저는 구독자분들과 현대차를 일월 십이일부터 매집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방송을 해오고 있고 제가 구독자분들과 매수할 때 방송에서 했던 말 그대로 잠깐만 들려드릴게요. 일월 십이일 날 방송입니다. 이때는 제가 손실 중이었어요. 오늘부터 방송을 꾸준히 올려드릴 거고요. 현대차를 계속 방송 올려드려가지고 제가 지금 영 점 칠 퍼센트 손실 중이지만 이게 수익으로 얼마큼 수익이 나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보여드리면서 이거를 관찰하면서 우리가 제가 이런 대형주를 통해 가지고 돈이 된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방송으로 커지려고 합니다.
자, 영상 잘 보셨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지금까지 구독자분들과 잘 가지고 오고 있는데, 우리 구독자분들과 한 약속은 제가 이거를 수익을 증명하면서 최고점 매도까지 인도를 해드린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오늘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방송을 찾아오시면은 제가 최고점 매도 감히 여러분들께 알려드려 볼게요. 근데 현대차는 기술적으로 최고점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차트를 매일 공부하기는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매일 영상을 올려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트를 매일 보기 어려우신 환경에 계시다면 제가 전화번호를 여기 적어놨습니다. 제 연락처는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번호를 사용하는데 구독이라고 두 글자 써가지고 문자 보내두시고 제 번호 세력버스라고 저장해 두시면 저는 여러분들의 번호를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둘 거예요. 그런 다음에 현대차 제가 최종적으로 매도할 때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릴 텐데 그때 여러분들한테도 보내드려 볼게요. 제가 어떻게 문자 보내드리는지 잠깐 보여드리고 나서 방금 공시가 하나 더 떴거든요. 그것도 풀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팔월 십일 날 상장했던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이 기업이 상장하기 전에 분석을 했다면, 이 기업을 투자를 했다면 한 달 만에 수익률이 무려 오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이렇게 상장하기 전에 매수해야 되는 가격에 대해서 전략을 잡아드려요. 그리고 상장일 날 매수할 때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전략도 장중에도 적어드립니다. 매수가 만 삼천 원에 추천을 드렸는데 이거에 대해서 추천을 드린 추천 내역도 있습니다. 개인 고객 세력버스 무제한 요금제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장문으로 뭐라고 보내드렸냐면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입니다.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만 삼천 원 이하에 매수를 해봅시다. 팔월 십일 날 공구 시 일 분에 보내드렸어요. 목표가는 사만 구천 원인데 손절가 터치하지 않았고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 문자 발신번호 보시면 위에 있는 연락처하고 동일한 거 보실 수가 있고 사백육십 분이 이 종목을 받아가셨습니다. 자, 제가 방송을 찍어 드린 게 조회수가 이백삼십이, 백삼십구가 나왔습니다. 문자 받은 사람이 더 많아요. 그죠? 왜 그러냐면 주식이 상장되기 전에 방송을 촬영하면 관심이 떨어져요. 그래서 문자를 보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더라고요. 제 채널 연락처로 문자를 주셔야 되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영상 촬영 전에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드린 거를 보셔야지 제대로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종목들을 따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팔월 달에 추천을 해드려서 고수익을 안겨드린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외에 어떤 수익을 또 드렸었냐면 칠월 이십육일 열두 시경에 서남을 삼천삼십 원 이하에 추천드린 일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삼백팔십 분이 문자를 받아가셨고요. 제가 거짓말을 못하는 게 기록에 다 남아서 그래요. 유튜브에 제가 추천한 영상 조회하면은 다 나옵니다. 언제 추천을 드렸어요?
유월달하고 칠월달, 칠월 이십오일, 이십칠일, 삼십일일에 연달아서 서남을 올려드리면서 이거 매수해야 된다고 올려드린 게 조회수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조회수가 왜 많이 나왔을까요? 무척이나 많이 올랐거든요. 이천 분이 증인이에요. 제가 서남을 어디서 추천을 드렸냐면요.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 표시 떠 있는 자리 있죠. 여기가 칠월 이십오일이에요. 제가 방송을 칠월 이십오일, 이십칠일 이렇게 방송을 했거든요. 여기 방송 내역 보이시죠? 방송 내역대로 문자 내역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남 칠월 이십육일 열두 시경에 삼천삼십 원 이하 이렇게 리딩을 드렸던 게 주가가 얼마나 크게 올랐어요. 삼천삼십 원 기준으로 얼마까지 올랐냐면 만 오천 원 갔습니다. 다섯 배 상승을 했죠. 사백 퍼센트 수익이 나온 종목입니다. 이번에는 유월달 추천주를 한번 보죠. 세력버스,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 이십삼 년 유월 십사일 열두 시경에 같은 번호로 만 이천팔백오십 원 이하로 매수하세요. 목표주가 구만 원입니다. 유월 십사일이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있던 날이고, 방송한 거 보면은 유월 십사일 날 투자 가치 충분해서 이 종목 매수 타점 떴다, 매수하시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조회수 보세요. 이거 봐요. 조회수가 주가가 오를 때 팔백오십이 나오는데 주가가 바닥일 때에는 조회수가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하는 게 뭐냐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남겨두세요. 버스라고 남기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번호로 문자를 이렇게 남겨주셔야지 여러분들이 바닥에 있는 종목을 살 수가 있어요. 제가 영상을 안만 찍으면 뭐합니까? 바닥에서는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는데 상한가 치면 조회수 팔백오십 나오는 거 다 필요 없다 이거예요. 주가가 오르기 전에 영상 찍어드리고 이렇게 매수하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을 때 사야죠. 그죠? 제가 매수해야 되는 자리가 캐치가 되면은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를 잡아드리는 타점은요, 방송 일자하고 똑같듯이 기준이 있어요. 이렇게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떴을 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노란색 다이아몬드 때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세력의 신호라는 겁니다. 이 세력의 신호가 뭐냐면은 세력의 형태, 세력의 매집의 방식, 그리고 과거의 차트를 통해 가지고 컴퓨터가 이 자리에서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표기를 해주거든요. 여러분들이 노란색 다이아몬드에서 사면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만끽할 수가 있어요. 보이시죠? 이번에도 그렇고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들을 통해 가지고 자신감을 얻으시면은 비중을 담아서, 사랑을 담아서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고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서 수익 보신 분이 있어요. 수익 인증해 주신 분의 카톡 내역을 하나 가져왔어요. 삼부토건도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세력버스입니다. 삼부토건 어제 매도 다 하셨나요? 하고 한 분한테 카톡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 어렵게 모은 목돈 천만 원을 넣었는데 아까 수익률 보여드렸죠?
그렇게 한 종목씩만 수익이 나도 이러한 일 년 생활비 충분히 벌 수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잘 지켜주신 분들이 잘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 수익 낸 거 자랑을 하고 싶은데 계좌를 캡처를 해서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내주신 게 삼부토건 이백삼십오 퍼센트 수익률로 이천삼백만 원 수익 낸 거를 촬영해서 보내주셨어요. 다음 종목도 잘 챙겨드릴게요. 유월 달에 저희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가지고 수익을 내주신 아가타님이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천만 원을 투자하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유튜브 많이 보셨겠지만 유튜버 어떤 거를 믿고 어떤 점을 보고 반하셔가지고 그 종목에 추천이 왔다고 천만 원이나 투자를 하겠어요. 그죠? 결국에 제 채널에서 바라보는 이상적인 투자는 그런 거예요. 주가가 바닥에서 변동성이 있을 때 세력이 버스라는 거를 운행을 하려고 시동을 걸어놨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작은 떨림에서. 그 떨림에서 세력의 매집이 발견이 됐을 때 저는 그 매집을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가장 좋은 타점이 어딘지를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에서 버스를 타자, 매수 한번 해보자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거기서부터 버스가 출발을 해서 오백 퍼센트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수익을 여러분들께 드리기 위해서 세력의 타점, 버스 타점을 공부하는 거예요. 이렇게 감사 인사를 댓글이나 문자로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살짝 감동스럽고, 제 연락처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정말 힘든 일 있으면 문자로 고민을 토로를 하셔가지고 한번 같이 고민을 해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손실 중인 게 있다면 어떻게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지 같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해봅시다. 저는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세력과 같은 방향으로 가셔가지고 돈을 버셨으면 좋겠어요. 세력은 바닥에서 매집을 해가지고 주가를 상승시키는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세력을 잘 따라가야 됩니다. 다만 세력이 주가 올리기 직전에는 주가를 급락시켜서 여러분들의 멘탈을 털어댑니다. 세력 운전이라고 하죠. 매집 방식. 그거에 당하시면 안 돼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수익이 낼 수 있는 등불이 되도록 노력을 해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 곁에서 응원할 테니까 잘 따라오시고, 그럼 이어서 살펴보던 기업 내용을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방금 공시가 하나 더 떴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주주총회 결과에 대해서 방송을 해드렸는데 어, 십육 시 삼십사 분 장 마감되고 나서 주주총회 결과가 발표가 되었어요. 자, 이때 나왔던 내용들 다 원한대로 승인된 거 확인이 가능하고, 뭐 당연하겠죠. 그리고 배당도 우선주 배당 관련해서 칠 점 사, 칠 점 오 퍼센트씩 시가 배당률, 어, 다 만족할 만큼 나왔고, 이사 선임 또한 특이사항 없이 다 잘 통과되었습니다. 요거는 공시 자체는 우리가 굳이 살펴볼 필요가 없고요.
현대차 주주총회 때 나왔던 소식들은 아까 말씀드린 키워드 몇 가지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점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이아몬드가 떴으면 현대차가 다이아몬드 뜰 때마다 주가가 올라갔던 것처럼 상승을 기대하시면 됩니다. 당장 내일은 호재 때문에 갭이 뜨겠지만 그거 말고도 기간적으로 우리가 투자를 했을 때 상승이 오랫동안 지속이 될 거라 단타가 필요하시면 사도 되겠지만 이미 우리 채널에서는 매집이 끝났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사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드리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겠지만 기회는 쉽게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내일 올려드리는 현대차 방송도 보러 오셔야겠죠. 왜냐하면 주가가 올라간 거 전고점 돌파를 했는지 지지를 어떻게 확인할 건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이에요. 내일 방송 찾아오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랑 문자로 소통하실 분들은 문자 참여하시고 그리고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현대차를 매매하는 친구들이 주변에 있다면, 소중한 사람들이 주변에 있다면 영상들 나눠줘서 현대차를 이렇게 공부를 해두면 멘탈 관리가 잘 된다. 그리고 수익 목표 주가는 내일 방송에서 한 번 더 다뤄드릴게요. 오늘 방송은 일단 삼십칠만 원까지는 팔지 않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마감 짓도록 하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